은퇴 후에도 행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제 일도 끝났고 자식도 다 커서 내 할 일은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은퇴 후의 삶이야말로 진짜 내 인생을 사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누군가의 아버지, 어머니로, 직장인으로, 가족의 책임자로 살아왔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온전히 나 자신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귀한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볼 주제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행복하게 사는 다섯 가지 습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거창한 것들이 아닙니다. 작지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그러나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소중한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습관은 건강한 몸 관리입니다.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건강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아무리 경제적 여유가 있어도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젊을 때는 건강을 잃고 돈을 벌다가 나이 들어서는 돈을 잃고 건강을 찾으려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제 시간에 쫓기지 않으니까요. 매일 삼십 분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십 분도 힘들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코스를 걷다 보면 어느새 그것이 하루의 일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자연을 만나고 때로는 이웃과 인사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허리를 가볍게 비틀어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하루 종일 굳어있던 몸을 풀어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우리 몸의 유연성을 지켜주고 각종 통증을 예방해줍니다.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집에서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십 번, 익숙해지면 이십 번, 삼십 번으로 늘려가세요. 팔굽혀펴기가 어렵다면 벽을 이용한 팔굽혀펴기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 대한 인식도 바꿔야 합니다. 병원은 아플 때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정기검진으로 질병을 미리 예방하는 곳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여섯 개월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정해진 주기에 따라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조기 발견은 완치의 지름길입니다. 식습관 관리도 중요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짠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 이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짠맛에 둔감해져서 자꾸 짠 음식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자연의 단맛과 신맛을 즐겨보세요. 단백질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고기가 부담스럽다면 두부, 콩, 생선을 활용해보세요. 계란도 완전한 단백질을 제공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습관 만들기 팁을 하나 드리자면 혼자 하기 어렵다면 함께할 사람을 찾아보세요. 아침마다 함께 걷는 건강 산책 친구를 만들면 혼자 할 때보다 훨씬 꾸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되어주는 것이죠. 두 번째 습관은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은퇴 후 많은 분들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가 바로 외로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우리 인간관계의 중심은 주로 직장이었습니다. 하루 팔 시간 이상을 함께 보낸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서 갑자기 만날 사람이 줄어듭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이 있어서 바쁘고 배우자와만 하루 종일 함께 있다 보니 때로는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의식적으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동호회에 가입해보세요. 등산, 사진, 독서, 원예, 요리. 어떤 분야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는 것입니다. 봉사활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도서관에서 책 정리를 도와주거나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과 이야기 상대가 되어드리거나 환경 정화 활동에 참여하거나. 봉사활동은 남을 돕는다는 보람도 주지만 동시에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의 기회도 제공합니다. 취미 모임도 추천합니다. 악기를 배우는 모임, 그림을 그리는 모임, 글쓰기 모임 등에 참여해보세요. 함께 무언가를 배우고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친밀감이 형성됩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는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이가 이만큼인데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접어두세요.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진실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허상이나 조건이 아닌 진짜 나 자신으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기존 관계도 소중히 가꿔야 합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옛 친구들에게 안부 인사를 건네보세요. 먼저 연락하기가 어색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가워할 것입니다. 습관 만들기 팁으로는 한 달에 한 번은 내가 먼저 연락하기를 실천해보세요. 문자 메시지 하나, 짧은 전화 통화 하나가 관계를 이어주는 소중한 다리가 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간단한 안부 인사로 시작하면 됩니다.
또한 가족 관계도 새롭게 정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들과는 이제 부모와 자식이라는 수직적 관계에서 벗어나 성인 대 성인의 수평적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 보세요. 손주들과는 새로운 형태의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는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칠십오 년간 진행된 연구에서도 행복의 가장 큰 요인은 좋은 인간관계라고 밝혀졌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기존 관계를 가꾸는 것, 이것이 은퇴 후 행복한 삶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은퇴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처음 며칠, 몇 주는 정말 자유롭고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상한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목표 없는 삶은 방향 없는 배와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배라도 목적지가 없으면 바다를 헤맬 뿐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없으면 지루함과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거창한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목표들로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책 한 권 읽기는 어떨까요? 젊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못 읽었던 책들이 많을 것입니다. 고전 소설도 좋고 에세이도 좋고 자기계발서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읽는 것입니다. 매일 십 분 글쓰기도 의미 있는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일기를 써도 좋고 손주들에게 들려줄 옛날 이야기를 정리해도 좋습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들을 글로 남기는 것은 후손들에게도 소중한 유산이 될 것입니다. 텃밭에서 채소 기르기도 좋은 목표입니다. 작은 화분에서 시작해도 됩니다. 상추, 쪽파, 방울토마토 같은 것들부터 시작해보세요. 씨앗이 싹 트고 자라는 것을 지켜보는 즐거움, 직접 기른 채소를 수확하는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요리 배우기도 좋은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요리에 도전해보세요. 유튜브나 요리책을 참고해서 한 달에 하나씩 새로운 요리를 마스터해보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대접하는 즐거움도 덤으로 따라올 것입니다. 운동 목표도 세워보세요. 매일 만보 걷기, 일주일에 세 번 수영하기, 한 달에 한 번 등산하기 등등. 건강관리와 목표 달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세울 때 중요한 것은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살기보다는 매일 삼십 분 걷기가 좋습니다. 책 많이 읽기보다는 한 달에 책 두 권 읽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달성했을 때는 스스로를 칭찬하고 보상해주세요. 작은 성취라도 축하할 가치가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영화를 보거나 작은 선물을 자신에게 해주세요. 습관 만들기 팁으로는 큰 목표보다는 작은 성취를 쌓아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높은 목표를 세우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고 실패하면 의욕이 떨어집니다.
대신 쉽게 달성할 수 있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서 점점 높여가세요. 성취감은 행복을 키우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아직 쓸모가 있구나라는 느낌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네 번째 습관은 계속 배우는 것입니다. 흔히 늙은 개는 새로운 재주를 배울 수 없다는 말이 있지만 이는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죽을 때까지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반대로 계속 자극을 주면 더욱 활발해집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의 새로운 신경 연결이 만들어지고 이는 인지능력 저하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외국어 배우기는 뇌 운동에 특히 좋습니다. 영어든 중국어든 일본어든 관심 있는 언어를 하나 선택해서 차근차근 배워보세요. 완벽하게 마스터하겠다는 부담은 갖지 마세요. 간단한 인사말이나 기초 회화만 할 수 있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뇌를 계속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림 그리기도 좋습니다. 나는 그림 재능이 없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수채화, 색연필, 펜화. 어떤 매체든 상관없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스케치부터 시작해보세요. 집 앞 풍경을 그리거나 화분의 꽃을 그리거나 그리는 과정 자체가 집중력을 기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악기 배우기도 추천합니다. 피아노, 기타, 하모니카, 우쿨렐레. 어떤 악기든 좋습니다. 음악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에 인지능력 향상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뇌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요즘 시대에는 스마트폰과 컴퓨터 활용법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차근차근 배우다 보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화상통화로 멀리 있는 가족과 얼굴을 보며 대화하고 온라인으로 쇼핑하고 필요한 정보를 검색하는 능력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독서도 평생학습의 중요한 방법입니다. 특히 새로운 분야의 책을 읽어보세요. 지금까지 관심 없었던 역사, 과학, 철학 분야의 책도 시도해보세요. 새로운 지식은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사고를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온라인 강의도 활용해보세요. 요즘에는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좋은 강의들이 많습니다. 대학교 강의도 있고 실용적인 생활정보 강의도 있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들을 수 있어서 부담도 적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는 완벽주의를 버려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빨리 배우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배우는 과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배우는 과정에서 또 다른 장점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강의를 듣는 사람들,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하게 됩니다. 배움과 인간관계라는 두 가지 좋은 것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습관 만들기 팁으로는 마인드셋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어 뭘 배우겠어? 라는 생각 대신 새로운 뇌 운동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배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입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은 나눔과 감사의 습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은퇴 후 행복한 삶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행복은 내가 없는 것을 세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세는 습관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종종 없는 것, 부족한 것에 집중하며 불만을 키웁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내가 가진 것들을 세어보세요. 건강한 몸, 사랑하는 가족, 편안한 집, 하루 세 끼 따뜻한 밥, 깨끗한 물, 맑은 공기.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것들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내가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처음에는 거창한 것들을 생각하려고 할 수 있지만 점차 작은 것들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마신 따뜻한 커피 한 잔, 길에서 만난 이웃의 따뜻한 인사, 손주가 보내온 안부 문자, 텔레비전에서 본 재미있는 프로그램. 이런 소소한 일상의 순간들이 모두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번 그날 감사했던 일들을 간단히 적어보세요. 나중에 다시 읽어보면 내 삶이 얼마나 풍성했는지 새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눔의 습관도 중요합니다. 나눔이라고 해서 거창한 기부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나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웃과 반찬을 나누는 것, 아파트 경비원에게 따뜻한 음료를 건네는 것, 길에서 만난 어려운 사람에게 작은 도움을 주는 것. 이런 것들도 모두 의미 있는 나눔입니다. 손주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도 좋은 나눔입니다. 내가 가진 시간과 사랑을 나누는 것이죠. 손주들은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보낸 시간을 평생 기억할 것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과 대화 상대가 되어드리거나 도서관에서 책 정리를 돕거나 환경 정화 활동에 참여하거나 내가 가진 시간과 경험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입니다. 젊은 세대에게 인생 경험을 전수하는 것도 좋은 나눔입니다. 멘토 역할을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글을 써서 경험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평생 쌓아온 지혜와 경험은 그 자체로 소중한 자산입니다. 나눔은 받는 사람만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는 사람도 더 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남을 돕는 행위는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분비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나눔은 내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구나, 내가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느낌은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감사와 나눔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나눌 줄도 알고 나눌 줄 아는 사람이 더 많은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이 둘이 선순환을 이루면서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습관 만들기 팁으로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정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손주에게 일주일에 한 번 책 읽어주기, 한 달에 한 번 봉사활동 참여하기, 이웃과 반찬 나누기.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황혼의 시간을 더욱 따뜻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한 다섯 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건강한 몸 관리, 새로운 인간관계 만들기, 작은 목표 세우기, 배우는 습관, 그리고 나눔과 감사의 습관까지. 이 다섯 가지 습관은 서로 독립적인 것이 아닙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가